HVD. 우리가 그 HVD하고 LVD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내관 종류거든요. 근데 HVD하고 우리가 LVD. 근데 여기 HVD는 뭐냐면은 high velocity. 그러니까 높은 속도, 그죠? 고속도죠. High velocity detonation. 자, high velocity detonation 그래가지고 우리가 H하고 V하고 D의 약자로 해서 HVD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LVD는 똑같이 high 대신에 low가 되겠죠. Low. 그러니까 low velocity 우리가 detonatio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책에 보시면은 자, 거기에 대한 우리가 HVD라는 거는 high velocity detonation, LVD는 우리가 low velocity detonation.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용어 정도, 뭐의 약자다 하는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그 다음에 이제 화약류와 연료의 차이점. 여기서는 HVD하고 LVD는 우리가 두 가지의 그 종류가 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폭약과 수폭약과의 사이의 간극을 설정해 두고 그 종류, 두께를 가감해 저폭갱 또는 폭연을 일으키는 것을 관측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책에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성능을 보다 쉽게 파악할 수 있는 보안면에서 매우 유리하다 그랬는데, HVD라는 거는 우리가 고속도 내관이다. 그 다음에 LVD는 저속도, 폭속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폭갱을 한다든지 연소를 한다든지 뭐 그런 차이점이 되겠죠. 용어 자체만 알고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화약류와 요거는 이제 간혹가다 시험 문제 나오는데 우리가 화약류와 연료의 차이점이라 그랬죠. 우리가 화약류하고 그 다음에 연료, 우리가 화약류하고 연료의 차이점이라는 거는 우리가 우리가 예를 들어서 특징이 뭐냐면 우리가 화약류는 연료보다 발생열 에너지가 작다는 거죠. 우리가 화약류는 연료보다 우리가 그 발생열 열 에너지죠. 발생열 에너지가 작다.
하는 것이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은 화약류는 열 및 그 연료보다 발생열 에너지가 작고, 그 다음에 또 화약류는 뭐냐 하면은 열 및 가스의 발생 속도가 열 및 가스의 발생 속도가 매우 급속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의 반대는 하나의 연료, 우리가 탄다 이러면 열을 많이 발생한다 하는 건 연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화약류는 연료보다 발생열 에너지가 작다. 그러면은 연료는 예를 들어서 발생열 에너지가 크다, 이런 용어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열 및 가스의 발생 속도가 매우 급속하다 하는 것은, 화약류라는 것은 우리가 최소한 뭐 예를 들어서 폭약 같은 경우는 2000m/s 또는 뭐 3000, 5000 뭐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열, 가스의 발생 속도가 매우 급속하다 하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거기에서 중요한 것은 화약류와 연료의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용어 정리 정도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폭발물, 예를 들어서 우리가 폭발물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explosive 그러면은 이제 화약, 폭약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explosive 물질, 자, 폭발물 할 적에 우리가 폭발물의 정의, 폭발물이라는 것은 지금 여기서 보면은 불안정한 평형 상태에 있는, 불안정하면 안 되죠. 약간 불안정해야 되겠죠. 어떤 촉매제가 있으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불안정한 평형 상태에 있는 한 개 또는 다수의 균열 또는 불균일계 물질로 경미한 교란작용, 경미한 교란작용에 의해 물리적, 화학적 변화를 일으켜 급격한 압력의 주위에 급격한 압력의, 자, 요 정도로 정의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폭발물 그러면은 explosive substance 해가지고, 자, 폭발물 할 적에 우리가 explosive 단어는 좀 알아놔야 됩니다. 이제 폭발물 할 적에 군용이나 이렇게 보면은 explosive라 나와 있죠. 폭발물이란 것은 불 용어에 대한 뜻만 알고 있습니다. 여기는 다 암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폭발물이란 것은 불안정한 평형 상태에 있는 한 개 또는 다수의 균열 또는 불균일계의 물질로, 자, 경미한 교란작용에, 그죠? 균일, homogeneous. 그러니까 폭발물이란 것은 불안정한 평형 상태에 있는 한 개 또는 다수의 균일 또는 불균일계 물질로, 그죠? 경미한 교란작용에 의해 물리적, 화학적 변화를 일으켜 주위의 급격한 압력의 상승을 일으키는 것을 뭐라 한다? 우리가 폭발물이라 한다. 이렇게 정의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보면은 화약류의 정의죠.
우리가 화약류라는 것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화약류의 정의는 법적 정의하고 그 다음에 학술적 정의가 있는데, 학술적 정의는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은 우리가 고체 또는 액체의 폭발성 물질로, 그죠? 그러니까 고체 또는 액체의 뭐 혼합이나 화합이나 해서 폭발성 물질로 급격한 압력의 상승으로 우리가 그 분해를 일으키는 것, 이런 것을 우리가 급격한 압력의 상승으로 분해를 일으키는 것을 우리가 화약류의 학술적 정의로 설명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법적 정의. 우리가 법적 정의라는 것은 총포 화약류 단속법에 나와 있는 거죠. 우리가 법적 정의에서는 우리가 화약, 법적 정의는 화약, 또 뭐가 있습니까? 폭약, 그 다음에 화공품이죠. 화공품. 그러니까 우리가 화약이 뭐고 폭약이 뭐고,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다 화약류라 그러는데, 우리가 폭속에 따라서, 그러니까 그 폭발 속도에 따라서 화약하고 폭약하고 나누어지고, 그 다음에 화공품이 있겠죠. 그래서 화약이라는 거는 뭐냐면 추진적 폭발의 용도. 자, 중요한 건 추진적, 예를 들어서 흑색 화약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뭐냐 하면은 우리가 탄환이라든지 우리가 로켓 발사할 적에 추진하는 역할, 총알, 이런 거, 총탄이죠. 그러니까 화약은 추진적 폭발의 용도고, 그 다음에 폭약이라는 것은 파괴적, 파괴, 암석을 파괴한다든지 파괴적, 그죠? 폭발의 용도죠. 자, 키포인트는 추진적 역할을 하냐 또는 파괴적 역할을 하냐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화공품은 화약, 폭약을 사용하여 어떤 목적에 적용할 수 있도록 가공한 것이라 됐죠. 자, 요거는 법적 정의에 우리가 용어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화약은 추진적 폭발의 용도다. 폭약은 파괴적 폭발의 용도다. 화공품이라는 것은 우리가 뭐 도화선, 도폭선, 뇌관 이런 건 전부 다 화공품에 속하겠죠. 그래서 화약, 원료는 화약, 폭약을 사용하여 어떤 목적에 적용할 수 있도록 가공한 것을 우리가 화공품이라 한다. 그래서 법적으로 분류할 적에는 우리가 화약, 폭약, 화공품으로 분류한다 하는 정도만 여기에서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 뒤에 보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법적, 법령에 의한 분류에서 화약류의 분류에 보면은 화약, 폭약, 화공품으로 분류가 되죠. 우리가 화약이라는 것은 뭐 예를 들어서 흑색 화약이라든지 종류는 뭐 여러 가지 있겠죠. 우리가 흑색 화약 또는 뭐 무연 화약 뭐 요런 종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폭약은 뭐 예를 들어서 다이나마이트, 우리가 다이나마이트라든지 또는 뭐 에멀전 폭약이라든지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화공품이라는 것은 우리가 도폭선, 도화선, 뭐 전기 도화선, 신호염관, 신호화관 이런 것이 뭐가 됩니까? 화공품에 해당이 되겠죠. 화공품. 그러니까 뇌관, 화공품에 주로 쓰이는 거는 우리가 도폭선 또는 뇌관 뭐 이런 것이, 또는 도화선, 그죠? 화약에 대해서는 도화선 이런 것이 화공품에 해당이 될 겁니다. 그래서 화공품은 우리가 도폭선, 뇌관, 도화선 이런 것이 우리가 화공품에 해당되는 종류다 하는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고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 다음 중 뭐 예를 들어서 법령에 의한 분류가 아닌 것은, 그래서 뭐 화약, 폭약, 화공품 또는 뭐 맹성화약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요거는 그 예를 들어서 맹성화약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성능에 의한 분류가 있죠.
성능에 의한 분류는 우리가 완성 화약류, 맹성 화약류 이런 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좀 폭속이 낮은 거, 그죠? 완성 화약류. 느릴 완자죠? 완성 화약류. 화약류. 그 다음에 또 맹성. 요거는 뭐 다시 얘기하면은 성능에 의한 분류는 우리가 완성 화약류, 맹성 화약류 또는 우리가 화약 또는 뭐가 있어요? 폭약. 차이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폭속, 예를 들어서 폭발 반응이, 예를 들어서 요거는 완성 화약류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폭발 반응, 폭발 반응이 뭐 예를 들어서 늦고 완성이고 늦다는 뜻이죠. 폭발 반응이 늦고 그 다음에 추진 작용을 가지는 거. 완성 화약류는 우리가 예를 말해서 우리가 그 화약이라 그러는데, 화약이란 것은 우리가 그 영어로는 뭐죠? 로우, 낮다는 뜻이죠. Low explosive, high explosive 이렇게 돼 있는데, 완성 화약류란 것은 폭발 반응이 완성이고 또는 뭐 폭발 반응이 늦고 추진 작용을 가지는 것이고, 요거는 흑색 화약, 뭐 예를 들어서 무연 화약 이런 것이 있습니다. 맹성 화약류는 폭발 반응이 극히 빠르고, 그러니까 폭발 반응이 극히 빠르고, 폭발 반응이 극히 빠르고, 그 다음에 파괴적 작용을 가지는 것. 맹성 화약류, 폭약, 폭발 반응이 극히 빠르고 완성은 늦고, 요거는 빠르고 파괴적, 추진작용이 아니고 파괴적 작용이죠. 자, 파괴적 작용을 가지는 것. 요거는 우리가 일반적인 폭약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다이너마이트라든지, 다이너마이트 또는 뭐 칼리트 또는 뭐 암포. 우리가 암포는 질산 암모늄 폭약이라 그죠? 질산 암모늄 유제 폭약, 그죠? 암포 또는 뭐 함수 폭약.
함수 폭약 또는 에멀전, 뭐 에멀전 폭약도 함수 폭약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물에 기름이냐, 기름에 물이냐 따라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함수 폭약, 뭐 코벡스 같은 상품명이 있었고, 그 다음에 에멀전 폭약. 지금은 주로 많이 쓰이는 것이 뭘 씁니까? 우리가 노천광산 같은 거, 우리가 석회석 광산 이런 데서는 암포를 주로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에멀전 폭약을 쓰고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에멀전도 이제 함수 폭약의 일종인데 옛날에는 그 한화에서 코벡스라고 나왔었는데 지금은 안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칼릿이라는 게 나오고 있고, 우리가 다이너마이트는 우리가 옛날에 주로 많이 썼죠. 자, 그런 폭약이 있다 하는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능에, 자, 성능, 폭약의 성능에 의한 분류는 완성 화약류나 맹성 화약류 또는 화약 폭약으로 구분된다 하는 정도만 여기에서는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 또 용어에서 우리가 화약력이라 그러죠. 화약의 힘. 용어니까 화약력, 력은 뭐예요? 힘력자죠. 힘력자. 우리가 화약력, 뭐 예를 들어서 F로 표현한다. 요거의 뜻은